오늘 말씀은 양떼들의 떼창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의 주요 주제는 이 짧은 시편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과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해야 할 마땅한 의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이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은혜란 무엇입니까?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, 아주 볼품없는 자에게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사랑 가운데서 베푸시는 것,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낮고 낮은 우리에게 한량없는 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관찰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도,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연관이 있는지, 우리 삶에 얼마나 갈급한 것인지, 우리 삶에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께서 베푸시는, 우리에게 베푸시는 가장 큰 은혜는 무엇이냐면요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셨다는 것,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는 것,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입니다. 삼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시구가 나옵니다. 하나님이여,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. 아멘. 시인은 왜 삼 절과 오 절에 같은 내용을 반복하면서 이 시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을까요? 재미있는 사실은 이 시의 원어 히브리어를 보면은 이 절에 하나님을 알리소서, 알다 라는 의미의 히브리어와 삼 절과 오 절에 나오는 찬송하게 하소서, 찬송하다, 알다와 찬송하다 이 두 히브리어 원어가 야다라는 동음이의어로 다른, 어, 다른 표기법이지만 같은 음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. 왜 시인은 굳이 알다와 찬송하다 둘 다 야다라는 어, 이런 언어 유희를 이용했을까요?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한 것 사이에 매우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시인은 은연중에 알려주고 있습니다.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?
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? 우리들의 눈은, 우리들의 눈은 죄 가운데 어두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고 전혀 엉뚱한 우상들에게 절을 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온 땅의 참 신이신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뿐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내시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온전하고 치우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공평한 심판과 다스림 또한 하나님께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 이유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공평한 심판과 하나님의 정의로운 다스리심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알 수 있을까요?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가운데 허락하신 땅의 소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습니다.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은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. 아멘. 땅에서 나오는 모든 소산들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고 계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그 증거입니다. 땅이 신이 되어서, 땅이 주인이 되어서 자기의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참 신이신 하나님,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땅을 통해서, 땅의 소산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베푸시는 것입니다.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든 하나님께서 공평하고 정의롭게 땅의 소산을 내어주시는 은혜입니다. 그 소산을 맛본 모든 민족들은 하나님의, 하나님께 찬양한 것이 마땅합니다. 그러나 진정한 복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진정한 우리에게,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복은 무엇입니까? 땅의 그 소산 자체가 아니고 그 땅의 소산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는 것, 그것이 바로 진정한 복입니다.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은 이 땅의 소산을 취하고도 하나님께 찬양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소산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. 사랑하는, 사랑하는 더시티사랑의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.
그 은혜, 그 은혜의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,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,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게 하셨, 알게 하셨다는 것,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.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에게 드러내, 드러내셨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에게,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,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복을 주시, 복을 주시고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증거가 무엇이냐고 묻는 사람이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두 손 가운데 풍성하게 주신 그 땅의 소산들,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복을 주신다는 증거 중 하나입니다. 이것은 땅이, 나의 노력이, 나의 능력이 내게 소산을 쥐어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것입니다. 때로는 우리가 잊고 살았던 밥 한 숟가락의 무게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깨닫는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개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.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삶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셨습니다. 이 감사와 은혜의 고리는 나에게 끝나고 나 혼자서 멈춰야 될 것이 아니라 다 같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떼창으로 찬양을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. 나의 말과 나의 행동 그리고 이웃을 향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하고 나의 이웃, 이웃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동체, 그렇습니다. 교회가 생겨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독창이 아니라 떼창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우리 더시티 사랑의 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은혜에 우리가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의 소산들이, 우리에게 주신 밥 한 숟가락의 무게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웃과 함께 누리며 하나님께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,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